셀프 스타일링 하다 보면은 내 맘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덮는 머리를 하더라도 갈라지는 경우가 생기고, 뒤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머리를 만들고 싶은데 한쪽은 잘 넘어가지만은 한쪽은 잘 넘어가지 않고 같은 방향으로 계속 흐르게 되거나, 참 모류라는 것이 셀프 스타일링을 하면서 많은 방해 요소가 될 때가 많습니다. 모류라는 게 도대체 뭔데 라는 것부터 알아봐야 되는데, 머리카락이 나는 방향에 따라 머리카락이 흐르는 방향을 결정짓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류교정 펌이라는 걸 통해서 우측으로 많이 쏠려있는 모류 자체를 왼쪽으로 틀어준다거나 정방향으로 자리 잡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이 모류교정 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모류교정 펌이라는 거는 일종의 시술이기 때문에 일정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다시 내가 나던 모류의 방향으로 다시 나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잠시 방향을 돌려놓는 시술일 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모류 교정이라는 것은 뿌리의 방향을 결정지어줘야 되기 때문에 겉면의 머리를 아무리 드라이하고 고데기를 한다고 해도 결코 바꿀 수는 없습니다. 모류 교정을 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고데기보다는 드라이로 하는 게 훨씬 손쉽고 정확합니다. 드라이기에서 나오는 뜨거운 바람을 이용해서 우리 머리카락의 모양을 일시적으로 바꿔주는 개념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모류 교정을 함에 있어가지고 볼륨도 같이 살리면서 뿌리도 같이 잡기 위해서 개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조금 추천드리고 싶은 도구 자체는, 저는 이 로일빗을 쓰는 것 자체가 내가 원할 때 드라이도 할 수 있고 결감도 정리할 수가 있고 머리를 펴줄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로 이 로일빗을 사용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뜨겁지만은 바람의 세기가 조절이 되는 그런 드라이기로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필요한 것이 이 핀셋이에요. 아무 핀셋이나 상관없습니다. 이 세 개의 가발에다가 모류를 다 인위적으로 다 꺾어놨어요. 가장 궁금해 하실 만한 부분들로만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나는 머리를 이렇게 깔끔하게 다 일률적으로 내리고 싶은데 항상 이렇게 좀 갈라지는 부분이 있다. 가르마를 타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머리를 하고 싶은데 한쪽은 잘 나오는데 한쪽은 이상하게 같은 방향으로 똑같이 흘러버린다. 너무 머리가 이렇게 확 쏟아져서 도대체가 관리가 되지가 않는다. 어떻게 보면 이 세 가지의 가발 다 공통된 문제는 모류가 꺾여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 케이스는 앞머리를 정갈하게 일자로 다 내리고 싶은데 항상 이렇게 한쪽이 갈라진다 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실 거예요. 앞머리를 섹션을 이렇게 쭉 타서 보시게 되면은 한쪽 모류가 이렇게 꺾여 있어요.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아무리 이 머리를 다 내리려고 하더라도 애초에 모류가 이쪽 방향으로 꺾여 있다 보니까 머리카락이 이쪽 방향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애초에 모류를 깔끔하게 잡는 것이 중요한데 모류를 교정할 수 있는 드라이 자체는 모발에 열을 줘서 일시적으로 모발의 방향이나 모양을 바꿀 수 있다. 이 원리를 이용해가지고 이 모류 교정도 똑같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 원리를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돼요. 내가 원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보낼 때는 내가 원하고자 하는 방향보다 조금 더 보내준다. 이 개념만 이해해 주시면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애로사항이 되고 있는 부분의 섹션을 타줍니다. 여기만 이쪽 방향으로 꺾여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으세요. 우리가 여기서 해야 될 것은 내가 이렇게 보내고 싶다고 여기에 놓고 드라이를 하는 게 아니라 요것보다 조금 더 보내주는 거예요. 이쪽 방향으로 잡아놓고 열을 줘야 될 부위는 요 뿌리 최대한 가까이 이쪽에 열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양을 바꾸고자 하는 부위에만 열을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바람의 세기는 가장 약한 상태입니다. 내가 만들고자 하는 모양보다 조금 더 보내준다. 열을 주고 나서는 충분히 식힐 수 있는 시간을 주셔야 돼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 꺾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다 내려오는 앞머리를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죠. 우리의 손의 모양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어렵게 느껴지실 수가 있어요. 근데 하다 보면은 금방 감을 잡고 또 정확하게 열을 줄 수 있는 스킬도 금방 따라 올라오거든요. 가르마 스타일을 하는데 한쪽은 이렇게 내가 원하고자 하는 모양으로 잘 넘어가는데 이 한쪽 머리가 계속 이렇게 된다. 머리가 이렇게 안쪽으로 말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머리카락이 일로 누우면은 일로 가려고 하고 일로 누우면은 일로 가려고 해요. 이렇게 누워있는 머리를 이렇게 바꿔줘야 된다는 거지. 이것도 다시 보시게 되면 아까 앞머리를 내렸던 것과 똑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5대5 가르마를 하고 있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 릿지라는 게 참 중요하단 말이에요. 볼륨감이라는 게 참 중요하단 말이죠. 똑같은 방법이긴 한데 조금 뭔가를 플러스로 해주셔야 돼요. 방향을 바꿔주면서 볼륨도 똑같이 살려줄 수 있는 방법을 아시면은 훨씬 좋다라는 거죠. 이마 쪽으로 찍어 누르면서 이렇게 모양을 바꿔버리면은 볼륨감이 살지가 않는다는 거죠. 이렇게 살짝 잡아놓고 이쪽으로 보냄과 동시에 롤을 이렇게 돌려주는 거야. 잡아놓고 보내놓고 살짝 들어 올린다라는 느낌. 보내준 다음에 살짝 들어 올려 해서 설설설설 하면서 이렇게 빼준다. 다시 이쪽으로 흐르기 시작해요. 머리에 모류도 바꿀 수 있고 볼륨감도 죽이지 않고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릿지를 한 번 더 잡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똑같이 손가락 집어넣고 열어주고 충분히 식혀주면 됩니다. 우리가 아까 이렇게 쏟아져서 문제인 머리가 자연스럽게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흐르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내가 머리카락이 나 있는 방향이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이 아니니까 그것에 반대로 간다. 이게 첫 번째 개념. 내가 앞머리처럼 볼륨이 어느 정도 필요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살짝 잡아놓고 원하는 방향보다 조금 더 보내준 다음에 롤을 살짝 뒤집어서 돌려준다. 그리고 열어주고 살살살살 빼준다. 연습해 보시면은 충분히 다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나 이제 머리가 조금 장발이 됐어. 여기 볼륨이 좀 살아야 되는데 머리카락이 이렇게 맨날 다 쏟아져가지고 이거 항상 문제다. 쏟아진 상태에서 여기 릿지를 아무리 잡아봐야 똑같이 앞으로 떨어집니다. 전체적인 모발을 다 뒤로 보내주는 작업부터 해줘야 돼요. 그냥 전체적으로 드라이를 해준다고 생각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드라이를 쐬주면서 그 방향으로 계속 열을 넣어주는 거예요. 살짝 거리를 준 다음에 드라이기를 이렇게 흔들어주면서 롤빗을 이용하거나 손을 이용해서 넘겨주시면 됩니다. 계속 쓸어 넘겨줍니다.
내가 롤이 가는 방향과 드라이기를 같이 움직여가면서 이 정도만 되면은 내가 원하는 느낌으로 떨어뜨릴 수가 있을 것 같아. 앞쪽에 똑같이 릿지를 한 번 더 잡아주는 겁니다. 너무 과하면 이쁘지 않으니까 자연스럽게만 릿지를 한번 살려볼게. 여기서 이제 부시시하지 않게끔 에센스만 좀 더 발라주면은 충분히 우리가 내고자 하는 멋스러운 장발에 넘어가는 느낌을 만들어줄 수 있다는 거죠. 이 모류 교정이라는 것이 생각보다 처음에 할 때는 미숙하기 때문에 다른 곳에도 열이 너무 많이 전달돼서 오히려 조금 힘들어질 때가 있거든요. 조금 능숙해지고 내가 원하는 곳에 정확하게 열어줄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이거 하나만 터득해 놓으시면은 내가 원하는 머리를 좀 더 쉽고 고급스럽고 좀 더 완성도 있게 만들 수 있는 단계까지 올라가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쨌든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양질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보자! 안녕!